그랜드 스타랙스 차량 무시동 윈도우 설치하고 테스트 영상 남깁니다. 키가 빠져 있는 상태이고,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리모컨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는 이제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게 실질적인 이제 일반 문짝은 다 창문이 수동형이고, 운전석과 조수석 창문 쪽만 자동으로 문을 열 수 있는 윈도우 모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 리모컨으로 조수석을 창문을 내리고요. 눌러서 올리고, 지금 현재 키가 없는 상태이고요. 없는 상태에서 운전석도 창문을 내리고 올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캠핑을 가시게 되면 뒷트렁크나 이런 쪽은 이제 모기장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기장 등을 이용해서 뒷트렁크는 막으실 수 있고, 측면 같은 경우도 모기장을 쓰시기도 하는데, 이제 썬루프가 없는 차종의 경우에는 전면에 있는 운전석, 조수석 창문을 열고 닫을 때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또 키를 넣지 않고 뒷좌석에서 뒷자리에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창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창문을 열리고 눌러서 창문을 올리고, 무시동 상태에서 차량 앞쪽으로 가지 않고 리모컨을 통해서 창문을 열고 닫으실 수 있도록 리모컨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상 차종은 그랜드 스타랙스 차종이었고요. 무시동 윈도우 리모트 컨트롤을 통해서 창문을 열고 올릴 수 있도록 설치를 해드렸습니다.